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주일 오후 성경 공부 시간입니다. 우리 오늘부터 시작해서 6번에 걸쳐서 우리 시편 1편부터 150편까지 함께 읽게 되는데요. 우리 이 시간 함께 다 같이 기도함으로 시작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사랑과 자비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에게 귀한 시간 주셔서 감사드리고 또 저희들이 준비되었을 때나 준비되지 않았을 때나 언제나 우리 곁에서 말씀하시며 우리의 마음문을 두드리시는 하나님께 다시 한번 영광과 존귀를 올려드립니다. 오늘 저희들 함께 이렇게 이 자리에 모여서 또 온라인으로 성경 공부 나눌 때 주께서 저희들에게 지혜 주시고 또 잘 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무엇보다 이 말씀을 읽어내려가면서 우리의 삶이 변화되는 놀라운 은혜를 누릴 수 있는 복된 시간 될 수 있도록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성도 여러분, 오늘은 시편 첫 번째 시간 우리 서론으로요. 시편 전체의 그 세계관에 대해서 또 시편 전체의 구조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눈 다음에 이제 시편 1편과 2편을 중심으로 시편 전체의 신학적인 서론에 대해서 우리 성도 여러분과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성도들께서는 오늘 강의를 함께 들으시고요. 오늘은 읽을 성경 분량이 매우 작습니다. 1편과 2편 우리 성도들께서 함께 일주일 동안 읽어주시면서 앞으로 이제 시편 150편까지 아주 길게 읽어야 하니까 함께 읽으시면서 주님이 주시는 은혜 또 누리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우리 시편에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전에 우리 시편의 세계관에 대해서 우리 성도 여러분 함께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세계관은 worldview라고 해서 세상을 보는 관점이죠. 사람마다 저마다 같은 세상을 살지만 다른 관점을 가지고 인생을 살아가기 때문에 각각의 세계관은 다 다르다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개인적인 세계관을 하나님께서 세상을 바라보시는 세계관, 다시 말하면 성경적 세계관에 맞출 때에 우리 인생이 비로소 올바른 목적과 의미를 가지면서 이어지게 되지요. 이제 시편의 세계관은 어떤 것이냐 하면 우선 시편 자체는 믿음의 백성이 성전에서 드리는 기도입니다. 이 성전은 어떤 곳이냐면 하나님의 시간과 공간이 인간의 시간과 공간과 만나게 되는 그런 성스러운 장소지요. 성도 여러분, 우리 인간은 결코 인간의 시간과 공간만으로는 인생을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인간의 시간과 공간 속에서만 살다 보면 목적이 없어져요.
내가 어디에서 왔는지, 왜 살고 있는지, 어디로 가는지, 우리 인간의 시간과 공간은 유한하기 때문에 영원한 의미, 궁극적인 목적을 인간의 시간과 공간 안에서만 찾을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반드시 하나님의 더 크신 시간과 공간 안에서 우리의 삶을 바라보게 되는데 어떻게 가능하냐 하면 바로 성전을 통해서 하나님의 시간과 공간 앞에 서고 들어가는 것. 그걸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영원한 나라를 경험하게 되는 거죠. 인간의 시간과 공간 그리고 하나님의 시간과 공간이 만나는 곳이 바로 성전입니다. 그 성전 안에서 영원하신 하나님께서 인간을 만나주시고 말씀해 주시고 우리 인간은 그곳에서 하나님께 기도를 올리게 되지요. 성도들께 보여드린 그 슬라이드는 바로 예루살렘 성전의 모형인데요. 저 성전 안으로 들어가게 될 때 하나님의 거룩하신 임재 가운데 서게 되고 하나님의 시간과 공간을 경험하게 됩니다. 시편 90편 1절 2절 보시면 주여 주는 대대에 우리의 거처가 되셨나이다. 산이 생기기 전 땅과 세계도 주께서 조성하시기 전 곧 영원부터 영원까지 주는 하나님이시니이다. 영원부터 영원까지 하나님의 시간이지요. 시편 2편 4절 제가 읽어드립니다. 하늘에 계신 이가 웃으시며 주께서 그들을 비웃으시리로다. 하늘에 계신 이 하나님의 공간이죠. 성전 안에 들어가 시편의 기도를 드리게 될 때 우리는 하나님의 영원의 시간 속으로 들어가게 되고 하나님의 공간인 하늘, 그 거룩하신 곳으로 우리가 함께 들어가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 특권을 누리게 되지요. 성도 여러분, 우리의 몸이 성령의 전이라 그랬습니다. 예루살렘 성전은 파괴되고 없지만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루신 구속의 사역으로 인해서 우리 믿음의 백성들의 몸이 거룩한 성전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마음의 문을 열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드릴 때 하나님의 거룩한 시간과 공간에 들어가게 되는 놀라운 특권을 누리게 되죠. 어디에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우리가 두 손을 모으고 하나님을 마음속에 생각할 때 거룩한 공간과 시간이 열리게 되는 겁니다. 우리 성도들께서 함께 이제 시편 1편부터 150편을 쭉 읽어 내려가시면서 그것이 집에서든 뭐 어디서든 하나님을 생각하고 올려드리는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영원한 시간과 또 하나님의 공간을 경험하게 되는 축복을 누리시기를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시편을 1편부터 150편까지 쭉 읽어가시면서 시편이 여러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문학적인 장르라 그러는데 문학적인 구분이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서론 시간으로 그 문학적인 구분을 성도 여러분들과 함께 쭉 살펴보는 것으로 서론 시간을 이어가려고 하는데요. 먼저 시편의 장르 가운데 가장 많은 분량은 바로 탄식시입니다. 라멘트라고 하는 건데요. 이것은 한 개인이나 또는 공동체가 위기 가운데에서 하나님께 도움을 청하며 부르짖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상황은 위기예요. 문제예요. 그것이 나의 개인의 질병의 문제이든 국가적인 재앙이든 오늘날처럼 코로나와 같은 전염병이든 간에 인간이, 사람이 큰 어려움에 직면해서 혼자 풀 수 없는 숙제를 하나님께 가지고 나와서 주 앞에 간절히 부르짖고 눈물 흘리고 애통해하는 것. 이것이 이제 시편의 기도 가운데 가장 많은 분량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이것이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교훈이 되게 크죠. 우리가 어떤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문제, 또 마음의 고통, 질병의 여러 가지 위험 가운데 직면했을 때 하나님께 나아가 우리의 마음을 열어놓고 주님 앞에 우리의 모든 어려움을 외치고 토로할 수 있는 것, 그것이 바로 믿음의 백성의 특권입니다. 공동체적 탄식시, 또 개인적 탄식시, 이렇게 두 부분으로 구분해서 시편이 쭉 이어져 나가는 것을 성도 여러분께서 보게 됩니다. 시편 3편 1절 제가 읽어드릴게요. 여호와여, 나의 대적이 어찌 그리 많은지요. 일어나 나를 치는 자가 많으니이다. 여기서 나의 대적 했으니까 개인적인 탄식시입니다. 이 시편은 다윗의 시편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다윗의 삶의 상황을 놓고 보자면 다윗이 많은 원수로부터 오는 핍박을 경험했죠. 그래서 주님, 왜 이렇게 나의 대적이 많죠? 왜 이렇게 나를 비난하는 적들이 많은가요? 나를 일어나서 죽이고 치려는 자가 이렇게 많습니다. 주님, 보소서. 자기를 괴롭히는 원수들을 전부 끌어모아서 하나님 앞에 데리고 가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되죠. 성도들께서도 인생을 살아가시면서 여러 가지 어려움과 또 사람들의 비난과 또 내 마음에 화살을 꽂는 사람들의 그런 날카로운 말을 들었을 때 하나님 앞으로 가지고 나와서 주님께 내 마음을 올려드리면 될 것 같아요. 주님, 왜 이렇게 나를 싫어하는 사람이 많죠? 왜 이렇게 나의 마음을 괴롭히는 사람이 많죠? 주님 한번 손봐 주실래요? 뭐 그렇게까지 주님 앞에 나와 우리의 마음을 온전하게 아뢰일 때 주께서 주시는 놀라운 축복을 받아 누리게 되죠. 시편 25편 16절, 주여 나는 외롭고 괴로우니 내게 돌이키사 나에게 은혜를 베푸소서. 주님, 제가 너무 외롭습니다. 제가 너무 괴롭습니다. 주께서 오셔서 내 마음을 좀 만져주시고 나를 위로해 주소서. 개인적인 탄식시입니다. 공동체적인 탄식시 우리 85편 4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 구원의 하나님이여, 우리를 돌이키시고 우리에게 향하신 주의 분노를 거두소서. 우리의 하나님, 우리를 돌이키시고 우리에게 향하신 주의 분노를 거두소서. 공동체가 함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함께 성전 앞에 모여서 국가적으로 당한 재난과 어려움을 하나님 앞에 토로하며 간절함으로 기도하고 있죠. 세계 제2차 대전에서는 영국 국민들이 많이 그렇게 기도했고 또 미국의 국민들이 교회 앞에 모여서 많이 기도했죠. 공동체적 탄식시의 전형의 모습을 우리는 이 시편에서 보게 됩니다. 자연적인 재난이든지 전쟁의 어떤 패배의 순간이든지 전염병의 순간에 하나님 앞에 탄식으로 공동체가 올려드리는 기도, 너무나 귀한 기도이죠. 이제 우리는 탄식시를 지나서 찬양시, hymn, Songs of Praise, 그것을 우리가 쭉 성도들께서 읽게 되시는데 탄식시 다음으로 가장 많이 나옵니다. 제가 8편부터 150편까지 쭉 적어드렸고요. 특별히 이 찬양시는 시편의 끝부분에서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우리 성도들께서 특별히 이제 140편 이후로 가면서 우리 찬양시를 쭉 보시게 될 것 같습니다. 이 찬양시는 예배 상황에서 창조주 구원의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을 높이는 겁니다. 시편 29편 1절 보시면 너희 권능 있는 자들아 영광과 능력을 여호와께 돌리고 돌릴지어다. 시편 29편 1절의 말씀인데요. 찬양시의 전형이죠. 인간이 자기의 영광을 취하지 않고 그 영광을 하나님께 돌립니다. 모든 영광과 능력을 여호와 하나님께 돌립니다. 그리고 자기 자신을 높이거나 국가를 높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왕으로 높이는 것. 이것이 이제 찬양시의 전형이지요. 그렇게 하나님을 높일 때 우리의 영혼도 우리의 마음도 동시에 하나님을 향해 올라가게 됩니다. 특별히 마틴 로이드 존스가 그랬나요? 이 depression에 빠져 있고 또 영적인 우울증에 빠져 있는 믿음의 백성에게 줄 수 있는 가장 강력한 처방은 바로 자기 자신에게서 벗어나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다. 자기를 좀 잊고 자기의 삶의 상황, 내가 인생을 잘 살고 있는지, 자식들은 어떤지, 돈은 넉넉한지, 사람들이 나를 인정해 주는지, 이런 자기 자신에 대한 이미지, 자신에 대한 것들을 잊어버리고 모든 영광과 능력과 권세를 하나님께 돌리고 하나님을 바라보며 예수 그리스도의 기쁘심을, 미쁘심을, 아름다우심을 찬양하게 될 때 그 찬양 시가 가져다주는 놀라운 영적인 힘을 누리게 된다고 그렇게 기록한 책을 읽은 적이 있습니다. 성도들께서도 특별히 찬양으로 하나님을 열심히 찬양하시고 자신을 잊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기쁨을 누리셨으면 좋겠습니다. 시편 78편 13절 14절에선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위해 행하신 구원의 역사에 대해서 찬양을 하고 있죠.
그가 바다를 갈라 물을 무더기같이 서게 하시고 그들을 지나가게 하셨으며 낮에는 구름으로 밤에는 불빛으로 인도하셨으며. 어느 구절이 생각나세요? 출애굽기의 구원의 역사를 성도 여러분들께서 떠올리시게 될 겁니다. 또 광야 가운데 인도해 주신 그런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기억하게 되죠. 145편 1절에선 왕이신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너무나 아름다운 말씀입니다. 자기 자신의 이름이 아니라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겠습니다. 하나님이여 내가 주를 높이겠습니다. 또 150편 1절 할렐루야 그의 성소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그의 권능의 궁창에서 그를 찬양할지어다. 아멘. 성소에 모여서 믿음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고 있는 그런 놀라운 장면을 떠올리게 됩니다. 우리 시편의 또 다른 장르는 감사시인데요. Songs of Thanksgiving, 감사의 시편입니다. 이 감사시는 과거나 또는 현재에서 자신의 어려운 상황 가운데 나를 만나주시고 건져주신 여호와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는 그런 시편입니다. 이 시편, 이 감사의 시편은요, 여러 시편들과 함께 섞여 있어요. 그래서 제가 18편부터 138편까지 기록해놨고요. 시편 18편 1, 2절 전형적인 감사의 시편입니다. 나의 힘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요 나의 요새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요 나의 산성이시로다. 다윗의 시편인데요. 너무나 놀랍습니다. 다윗은 인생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을 이렇게 경험한 거예요. 여호와 하나님을 자기의 힘으로 경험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자신의 반석으로 경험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나의 요새로 경험했습니다. 그리고 자신을 건지시는 분으로 하나님을 경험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나의 산성이십니다. 인생을 살아가면서 어려움이 많았지만 자신을 건져주시고 지켜주시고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주신 나의 하나님, 그분을 내가 사랑합니다. 너무나 아름다운 감사의 시편이죠. 저와 여러분에게도 하나님을 향한 이런 고백이 있을 줄 믿습니다. 118편 1절 보시면 여호와께 감사하라, 명령입니다. 그는 선하시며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여호와께 감사하라. 여호와 하나님께 감사할 때 우리는 하나님이 주시는 놀라운 은혜의 세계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또 다른 시편의 장르는요, 바로 신뢰시입니다. Psalms of Trust 또는 Psalms of Confidence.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실 것을 믿으며 드리는 시편이에요. 감사의 시편이 현재와 과거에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해 주신 것을 감사해서 올리는 시편이라면, 이 신뢰의 시는 미래를 바라보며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해 주실 것이다. 하나님에 대한 절대적인 믿음으로 올리는 시편이지요. 제가 한 절만 뽑았습니다. 우리 시편 16편 11절. 주께서 생명의 길을 내게 보이시리니 주의 앞에는 충만한 기쁨이 있고 주의 오른쪽에는 영원한 즐거움이 있나이다. 주께서 생명의 길을 내게 보이실 것이다. 지금 내 앞에 여러 가지 도전과 어려움이 있지만 주께서 생명의 길을 내게 보이실 것이다. 주의 앞에는 그러기에 충만한 기쁨이 있고 주의 오른손에는 영원한 즐거움이 있습니다. 라는 하나님을 향한 절대적인 신뢰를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제 나머지 두 개의 장르가 더 있는데 이것은 우리들에게 조금 약간 생소한 장르인데요. Royal Psalms라고 해서 제왕시입니다. 이것은 다윗 왕조의 안녕과 이제 오실 메시아의 권세를 노래한 시입니다. 근데 여기서 메시아라는 것은 기름 부음을 받은 자라는 뜻이죠. 바로 왕 또는 제사장 또는 선지자. 이들이 하나님의 특별한 사랑을 입어 기름 부음을 받아 백성들을 대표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전하고 말씀을 전하고 하나님의 구원의 소식을 전하는 역할을 하는 자로 이스라엘에게서 세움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메시아, 이것은 히브리 말이고요. 그걸 그리스어로 번역한 게 바로 크리스토스예요. 그것이 바로 이제 영어로 되어서 크라이스트가 됐죠. 그래서 Jesus Christ, 이것은 예수님 Jesus가 예수님의 이름이고 크라이스트는 예수님께서 메시아시다, 그리스도시다라는 고백입니다. 그래서 제왕시를 우리는 읽으면서 다윗뿐만 아니라 다윗 왕조만이 아니라 진정으로 왕이요 제사장이요 선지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면서 그 주님을 높이는 그런 찬양을 올리게 됩니다. 시편 20편 6절 보시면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기름 부음 받은 자를 구원하시는 줄 이제 내가 아오니 그의 오른손으로 구원하는 힘으로 그의 거룩한 하늘에서 그에게 응답하시리로다. 또 144편 10절 주는 왕들에게 구원을 베푸시는 자요 그의 종 다윗을 해하려는 칼에서 구원하시는 자니이다. 이스라엘 백성은 왕을 축복하는 그리고 오고 오실 메시아를 기다리며 대망하는 이런 시편을 올려드리면서 자신의 진정한 구원자가 다윗의 후손에게서 나올 것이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기대하는 그런 메시아를 바라고 기다리는 마음을 하나님께 올려드렸지요.
이제 마지막 장르는 바로 지혜시입니다. Wisdom Psalms 또는 Torah Psalms라고 합니다. 하나님의 지혜의 근원이 바로 율법에서 나왔기 때문에 Wisdom과 토라, 지혜와 율법이 함께 하나의 시편으로서 묶여 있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지혜와 율법의 위엄과 또 아름다움을 노래한 시편인데 적지 않은 시편이 있어요. 1편, 19편, 37편, 49편, 73편, 112편, 119편, 127편, 128편, 133편. 그래서 이런 놀라운 시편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얼마나 놀라운 지혜로 세상을 창조하셨는지, 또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이, 이 율법이 우리의 인생을 살아가는데 얼마나 놀라운 지혜의 길을 제시해 주는지 그것을 말하고 있죠. 49편 3절 보시면 내 입이 지혜를 말하겠고 내 마음은 명철을 작은 소리로 읊조리겠나이다. 묵상하겠나이다. 또 시편 112편 1절 보시면 할렐루야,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계명을 크게 즐거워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말씀을 사랑하고 율법을 사랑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를 사랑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지혜를 노래한 지혜의 시편입니다. 성도들께서 이제 1편부터 150편까지 쭉 읽어 내려가시면서 이것은 찬송의 시네, 이것은 탄식의 시구나, 이것은 감사의 시구나, 이건 지혜의 시고 제왕의 시구나, 신뢰 시구나, 이렇게 구분하시면서 읽어 내려가시면 훨씬 더 말씀에 대한 깊은 은혜를 받으리라 믿습니다. 이제 시편의 구조에 대해서 성도 여러분 잠깐 말씀을 나누면서 오늘 강의를 끝냈습니다. 시편은 1권부터 5권까지 되어 있습니다. 150편이라는 개별적인 시편이 권으로 묶여 있는데 그것은 1권, 2권, 3권, 4권, 5권 이렇게 묶여 있어요. 그래서 1권은 1편부터 41편, 2권은 42편부터 72편, 그리고 3권은 73편부터 89편, 4권은 90편부터 106편, 5권은 107편부터 150편. 성도 여러분, 왜 시편 150편이 1권, 2권, 3권, 4권, 5권으로 묶여 있을까요? 바로 모세 오경 때문에 그렇습니다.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그러니까 모세 오경의 말씀에 비추어서 시편의 150편을 읽어야 된다. 그런 뜻에서 시편이 모세 오경을 본따서 5개의 구조를 가지고 있는 거죠. 탈무드에서는 이렇게 기록했습니다. 모세는 이스라엘에게 5권의 책, 모세 오경을 주었고 다윗은 이스라엘에게 5권의 노래, 5권의 시편을 주었다. 이제 시편 1편부터 150편을 쭉 읽어 나가시는데 시편 1편과 2편은 시편 전체를 열어주는 문과 같은 역할을 합니다.
그러니까 문이 한쪽만의 문이 아니라 둘로 쫙 열리는 문이죠. 그래서 시편 1편과 시편 2편은 쌍둥이 시편이라고 표현합니다. Twin Psalms, 쌍둥이 시편인데요. 그래서 1편과 2편을 통해서 시편 전체의 문을 열어주는 것입니다. 시편 1편과 2편이 하나로 이루어진 쌍둥이 시편임을 어떻게 알 수 있냐면 시편 1편의 가장 첫 구절이 어떻게 시작합니까? 복 있는 사람은, 이렇게 시작하죠. 그리고 시편 2편의 마지막 12절이 어떻게 끝나냐 하면 다 복이 있도다. 여호와께 피하는 모든 사람은 다 복이 있도다. 시편 1편 1절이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그리고 시편 2편 12절 끝이 모든 사람은 다 복이 있도다. 복으로 열고 복으로 닫아줍니다. 쌍둥이 시편입니다. 그리고 또한 시편 1편 6절은 이렇게 끝나요. 무릇 의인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지만 악인의 길은 망하리로다. 길, 내가 지금 걸어가고 있는 길이 의인의 길이면 여호와께서 인정하시고 악인의 길이면 망하게 될 것이다. 길의 이미지, 복된 것과 망하는 것의 이미지, 그것이 1편에 나오죠. 2편 12절도 마찬가지입니다. 그의 아들에게 입맞추라. 그렇지 아니하면 진노하심으로 너희가 길에서 망하리니 그의 진노가 급하심이라. 여호와께 피하는 모든 사람은 다 복이 있도다. 너희가 길에서 망할 것이다. 여호와 하나님과 메시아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지 않는 모든 너희들의 인생의 길은 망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저주를 선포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성도들께서 이번 주에 시편 1편과 시편 2편을 읽으시면서 시편 1편은 지혜시입니다. 시편 전체를 모세 율법의 관점에서 읽어라 라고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고요. 그래서 시편 1편 2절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시편 전체가 모세 오경으로 그 구조로 나뉘어져 있는 것처럼 시편 전체를 읽을 때 여호와의 율법의 말씀, 모세 오경을 통해 주신 그 말씀을 중심으로 그 말씀과 함께 읽어나가야 한다. 그러니까 시편의 말씀에 기도만 드리려고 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 탄식과 찬양과 감사의 기도만 드리지 말고 모세를 통해 주어진 계시의 말씀을 읽고 그 계시의 말씀을 붙들고 기도를 하라고 시편 1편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거죠. 시편 2편은 제왕시입니다.
시편 전체를 우리의 왕이신 하나님을 섬기는 마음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읽을 것을 가르치고 있죠. 시편 2편 11절과 12절이죠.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섬기고 떨며 즐거워할지어다. 그의 아들에게 입맞추라. 그렇지 아니하면 진노하심으로 너희가 길에서 망하리니 그의 진노가 급하심이라. 아멘. 성도 여러분, 오늘 시편 전체에 대해서 여러 가지 많은 정보를 함께 나누었는데 성도들께서 친히 읽어내려가시면서 시편 기자가 하나님 앞에 올려드렸던 탄식, 찬양, 감사, 신뢰, 또 왕이신 하나님을 높이며 메시아를 기다리는 마음, 율법의 말씀과 지혜를 찬양하는 마음, 그 마음을 배워가시면서 읽어내리시는 그런 놀라운 축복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성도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